안녕하세요. 이십이년 이월 이십칠일 탑텐입니다. 십 위는 결사곡 쓰리입니다. 지난 이십육일 방송된 종합편성채널 TV CHOSUN 새 주말미니시리즈 결혼작사 이혼작곡 쓰리는 닐슨 코리아 기준 전국 시청률 육 점 삼 퍼센트, 분당 최고 시청률 육 점 칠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첫 방송부터 종편 채널 동시간대 시청률 일 위 자리를 거머쥐며 쾌조의 출발을 알렸는데요. 게다가 육 점 삼 퍼센트는 시즌투의 일 회 시청률인 사 점 구 퍼센트를 훌쩍 뛰어넘는 수치였습니다. 시즌투 당시 오 화가 육 점 사 퍼센트였던 것을 고려하면 시즌쓰리는 이 주가량 앞서 기록이라 할 수 있습니다. 구 위는 SWIFT입니다. 미국을 비롯한 서방이 이십육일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에 대응하며 러시아 은행들을 국제은행간통신협회 결제망에서 배제하는 추가 제재를 발표했습니다. 미국과 프랑스, 독일, 이탈리아, 영국, 캐나다는 이날 공동성명을 통해 전쟁을 선택하고 우크라이나 주권을 공격하고 있는 러시아를 규탄한다며 러시아의 전쟁 행위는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 이어진 국제법에 대한 근본적 공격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이들은 러시아군이 우크라이나 수도 키예프를 비롯해 다른 도시를 공격함에 따라 우리는 러시아를 국제금융으로부터 고립시키기로 결정했다라며 이 조치들은 조만간 시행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팔 위는 장사익입니다. 장사익 특집쇼 봄날로 꾸며진 케이비에스 투티비 불후의 명곡 이번 방송은 불후의 명곡 역사상 두 번째 단독쇼로 장사익은 역대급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그는 첫 곡으로 찔레꽃을 불렀으며 첫 무대부터 기립박수를 받을 정도로 완벽한 무대와 큰 감동을 선사했는데요. 이에 신동엽은 첫 무대가 끝나자마자 관객들이 기립박수를 했다. 불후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이라며 감탄했습니다. 칠 위는 이어령입니다. 한국의 대표적 지성인 이어령 이화여대 명예석좌 교수의 장례식이 문화체육관광부장으로 치러지고 있는 가운데 각계 인사들의 조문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에스엔에스에는 초대 문화부 장관을 지내는 등 다방면에서 활약한 고인과 인연을 맺었거나 저서와 강연을 통해 사숙한 이들의 추모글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한편 이 교수의 빈소는 서울 연건동 서울대병원 장례식장 일 호에 마련돼 있으며 발인은 내달 이일 오전 여덟 시 삼십 분, 영결식은 같은 날 오전 열 시 국립중앙도서관 국제회의장에서 거행된다고 합니다. 육 위는 EPL 손흥민 케인입니다. 손케듀오 손흥민과 해리케인이 잉글랜드 프로축구 프리미어리그에서 통산 서른일곱 번째 골을 합작하며 새로운 역사를 썼습니다. 둘은 첼시의 레전드로 불리는 프랭크 램파드, 디디에 드록바가 가지고 있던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최다 합작골 기록을 갈아치웠습니다. 축구 통계 전문 옵타는 손흥민과 케인의 서른일곱 번째 골 합작 신기록을 표와 함께 알렸습니다. 오 위는 윤석열 오늘 유세 일정 단일화입니다. 국민의힘 윤석열 대선 후보가 이십칠일 유세 일정을 전격 취소했습니다. 투표용지 인수를 하루 앞둔 시점에 국민의당 안철수 후보와의 야권 단일화를 시도하기 위해 선거운동을 중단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선대본부 공보단은 이날 오전 언론 공지를 통해 윤 후보가 오늘 사정상 유세에 참석하지 못함을 알려드린다 라며 양해를 부탁드린다고 밝혔습니다. 윤 후보 측 관계자는 통화에서 유세에 불참하지만 단일화 관련 일정을 검토 중이라며 구체적인 내용은 확정되지 않은 상황이라고 전했습니다.
사 위는 우크라이나 무기 지원입니다. 독일 정부가 러시아에 침공당한 우크라이나에 무기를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다른 나라에 살상 무기를 공급하지 않는다는 독일의 오랜 원칙을 깬 것인데요. 이십육 일 에이피통신 등에 따르면 독일은 독일 연방군이 보유한 대전차 무기 천정과 군용기 격추를 위한 휴대용 적외선 유도 지대공 미사일 스팅어 오백 기를 우크라이나에 가능한 빨리 보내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올라프 숄츠 총리는 성명을 통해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은 전환점으로 전 세계 전후 질서를 위협하고 있다라며 이런 상황에서 우크라이나가 러시아군의 침략에 맞서 방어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지원하는 것이 우리의 임무라고 밝혔습니다. 삼 위는 안 후보 들은 바 없다입니다. 안철수 국민의당 대선 후보는 이십칠 일 윤석열 국민의힘 대선 후보가 유세 일정을 취소하고 단일화 담판을 시도하는 데 대해 저는 들은 바가 없다라고 밝혔습니다. 안 후보는 단일화와 관련해 윤 후보 측 연락을 받았느냐라는 취지의 질문에 제가 지금 휴대폰을 사용하는 것이 불가능한 상태라며 지금도 보시면 계속 연락이 오고 있다라고 폰을 꺼내 보였습니다. 그러면서 계속 여러가지 전화 문자 폭탄이 오고 있다. 지금 이 시간도 계속 울리고 있고 폰 계속 뜨겁다라며 기자에게 폰을 만져보라고 했는데요. 이어 거의 이만 통 정도 문자가 와있다. 이런 식으로 제 전화 자체를 못쓰게 만드는 이런 행동을 제가 어떻게 설명을 해야겠느냐. 이러고도 같은 협상의 파트너라고 생각할 수 있겠느냐라고 덧붙였습니다. 이 위는 소년심판입니다. 소년심판의 묵직한 명대사들이 작품의 여운을 더하고 있습니다. 넷플릭스 코리아는 지난 이십육 일 공식 인스타그램을 통해 자꾸만 곱씹어보게 되는 내 판사의 명대사들, 지난밤 정주행하고 오신 여러분, 소년심판의 여운 여기서 같이 달래보아요 라는 게시글을 공개했는데요. 함께 공개된 사진 속에는 김혜수, 김무열, 이성민, 이정은의 얼굴과 명대사들이 담겼습니다. 잊지 말라는 말 않겠습니다. 적어도 알고는 있어야죠. 재판 결과를 떠나 지금 이 순간 나는 몇 명의 희생을 밟고 여기 서 있는가. 실체적 진실을 밝히는 것도 중요한데 지연된 정의는 정의가 아니다. 나는 소년 사건도 속도전이라고 생각해요 등의 대사들이 깊은 울림을 전했습니다. 일 위는 어나니머스입니다. 국제 해커단체 어나니머스가 러시아 국방부와 크렘린궁 웹사이트에 이어 국영티비도 해킹했습니다. 어나니머스는 이십칠 일 트위터를 통해 러시아 국영티비 채널을 해킹해 우크라이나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현실을 방송하고 있다라고 밝혔는데요. 앞서 이 단체는 지난 이십오 일 러시아 정부에 대한 사이버 전쟁을 공식 선언했습니다. 지난 이십육 일 러시아 국방부 웹사이트를 해킹해 데이터베이스를 유출했으며 크렘린궁을 포함한 정부 웹사이트 여섯 개 이상을 먹통으로 만들었습니다. 러시아군 통신도 가로챘다고 밝혔는데요. 어나니머스는 러시아 정부 웹사이트를 불통으로 만들고 러시아 국민에게 정보를 알리는 작전을 진행 중이라며 러시아인들이 푸틴의 국가 검열 기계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도록 작업을 계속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